봐주지 않아.
유리를 수호하는 실록의 힘!
영원한 안식을 집행하겠습니다.
그 누구도 쓰러지지 않으리. 카무이의 힘 남김없이 개방하겠어!
하늘로 솟아올라라.
모두의 본보기가 되겠어요.
운명의 판결에 굴복하세요.
길었던 고독은 새로운 힘으로.
걸리적거려. 구름은 용을 따르고 창은 산천을 가르네.
태양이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모두의 본보기가 되겠어요.
영원한 안식을 집행하겠습니다.
하늘로 솟아올라라.
유리를 수호하는 실록의 힘!
제 티타임을 방해하지 마시어요. 권한과 책임에 합당한 모습을.
죽음을 선고해드리지요.
태양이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카무이의 힘에 거역하지 마!
제 티타임을 방해하지 마시어요.
죽음을 선고해드리지요.
하늘로 솟아올라라.
모두의 본보기가 되겠어요. 일어서십시오.
죽음을 선고해드리지요.
제 티타임을 방해하지 마시어요.
길었던 고독은 새로운 힘으로.
권한과 책임에 합당한 모습을.
하늘로 솟아올라라.
죽음을 선고해드리지요.
일어서십시오. 제 티타임을 방해하지 마시어요.
하늘로 솟아올라라.
빛나는 프라이드, 부끄럽지 않은 전투를.
판결. 모든 영혼이 안식 속에서 잠들길.